야, 적당히 믿어. 기도한다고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? 떡밥 안 나와요. 기도해도. 결론입니다. 하나님이 언제 떡 줄게 밥 줄게 했어요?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기도했을 떡하고 밥 준다는 소리 하나도 없어요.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너에게 벌려줄 것이다. 그래놓고 하나님이 뭐 했어요? 영적 전쟁을 이기게 하시겠다고 이렇게 했지. 하나님이 언제 떡 주고 밥 주고 집 주고 취업 잘하게 해주고, 성경 전체 어디에 그런 말이 있습니까? 한 구절도 없어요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거 이방인들이 구하는 그거 너희들은 구하지 마. 내가 너희들이 사는 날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 내가 알아서 공급해 줄 거야. 그거는 너희들이 기도할 제목이 아니야. 기도하지 마. 하나님이 그렇게 금지시켜 놓은 거예요. 그런데 주님 앞에 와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리석하게 떡 달라, 밥 달라, 취업 잘하게 해달라, 결혼 잘하게 해달라, 땅을 살까요 말까요, 사업체를 넓힐까요 말까요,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기도를 하고 앉았으니까 누가 찾아왔어요? 이 세상 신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딱 찾아와가지고 야, 하나님은 못 줘, 내가 줄게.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접수시켜버린 거예요. 그래서 교회가 전부 다 기복주의 신앙, 바알을 숭배하는 산당이 돼버린 거예요.